안녕하세요, 임헐크입니다. 저는 두 대의 카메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소니의 알파7 마크3와 알파7 R2입니다. 흔히 1, 2, 3세대로 구분하는 소니 full frame 미러리스 카메라는 2세대와 3세대의 배터리가 각각 다릅니다. 배터리 용량이 적은 것으로 유명한 NP-FW50이라는 배터리는 소니의 초기 미러리스 카메라였던 넥스 시리즈에 알맞은 용량을 갖고 있는데요. 알파7 시리즈의 1세대까지는 나쁘지 않은 배터리 효율을 보여주지만 바디 내에 손떨림 보정 기능을 탑재한 2세대 카메라에서는 배터리 효율이 상당히 떨어지는 편입니다. 하지만 3세대로 넘어오면서 알파9부터 채용된 NP-FZ100은 DSLR이 부럽지 않은 사용시간을 보장하는데요. 소니 full frame 미러리스 카메라의 3세대 배터리 성능은 칭찬이 자자하죠. 오늘 살펴볼 제품은 이런 배터리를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물건입니다. 흔히 세로 그립이라 부르는 배터리 그립입니다. 저는 소니 정품 배터리 그립이 아닌 메이케라는 회사의 호환 배터리 그립을 구입했습니다. 각각 2세대와 3세대 카메라에 호환하는 배터리 그립인데요. 먼저 외관을 살펴보면서 간단한 실사용 후기와 함께 배터리 그립에 대한 저의 생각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저는 이 두 제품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했습니다. 2세대용 제품은 약 46달러, 3세대용 제품은 약 64달러에 구입했고 한화로 약 53,000원과 74,000원 가량이었습니다. 배송은 약 2주가 걸렸는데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제품이 보통 그렇듯이 노란 박스 테이프가 칭칭 감긴 상태로 박스는 꽤 구겨진 채로 도착했습니다. 두 제품 모두 구성은 특별할 것이 없는데요. 중국어와 영어로 된 설명서가 있고 warranty 카드가 있었습니다. 3세대 제품은 조금 다른데요. 소니 카메라에 호환이 되는 소형 리모컨이 한 개 들어있었습니다. 먼저 2세대 배터리 그립을 살펴보겠습니다. 2세대 제품은 배터리를 눕혀서 삽입하게 됩니다. 배터리 cradle의 탈착은 플라스틱 락커를 돌려서 잠그고 풀 수 있는데요. 이 배터리는 한 개만 넣어도 전원을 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 개를 동시에 넣고 전원을 켠다면 1번과 2번 배터리 신호가 LCD 화면의 우측 상단에 표시됩니다. 배터리는 1번을 먼저 소모하고 그 후에 이어서 2번 배터리를 소모하는 방식입니다. 생각보다 만듦새는 단단하게 느껴지는데요. 하지만 플라스틱으로 이루어진 제품이고 바디와 같은 금속 프레임이 사용된 제품은 아닙니다. 미끄럼을 방지하기 위한 고무로 그립부가 채워져 있는데요. 제품의 마감 역시 괜찮아서 전체적인 만듦새는 만족스러웠습니다. 배터리 그립의 다이얼을 살펴보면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를 조절할 수 있는 전 후면 다이얼이 모두 존재합니다. 2세대 제품의 특이한 점으로는 AF, MF 변경 버튼이 존재한다는 점인데요. 커스텀 버튼이 카메라 바디와 마찬가지로 셔터 버튼 뒤에 두 개 위치해 있고 AF, MF 버튼 옆에 3번 커스텀 버튼이 위치합니다. On/off 스위치는 릴리즈 버튼 하단에 있지 않고 엄지가 닿는 위치에 버튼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직접적인 카메라의 전원 on/off에 관여하는 것이 아닌 다이얼과 각종 버튼의 작동 여부에만 관여한다는 점이었습니다. 본격적으로 배터리를 삽입하고 카메라에 마운트하려면 두 가지 과정이 필요합니다. 먼저 카메라 본체에 배터리 삽입부 커버를 제거해야 합니다. 이 커버의 제거는 간단한데요. 커버를 열어보면 작은 스위치가 보입니다. 이 스위치를 손톱으로 살짝 제끼면 커버를 본체에 고정하는 작은 금속 봉이 빠지면서 쉽게 제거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배터리 커버를 제거하면 배터리 그립을 삽입부에 밀어넣고 다음 과정을 수행해야 합니다.
4분의 1인치 나사 홀에 배터리 그립에 나사를 돌려서 완전히 결합하는 것인데요. 배터리에 손바닥 그립 부분보다는 측면으로 손을 빼서 돌리는 편이 훨씬 간단합니다. 이렇게 배터리 그립을 마운트하면 준비는 끝나는데요. 이 배터리 그립은 은색의 릴리즈 버튼을 갖고 있고 릴리즈 버튼을 눌러보면 반셔터 시 한번 걸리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반셔터 시에 걸리는 느낌은 카메라 바디보다 더 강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스트랩을 매달 수 있는 고리가 있고 하단에는 마찬가지로 4분의 1인치 나사 홀이 있어서 삼각대용 플레이트나 각종 액세서리를 부착할 수 있습니다. 3세대 배터리 그립의 마운트 과정 역시 크게 다르지 않는데요. 하지만 외관에서는 꽤나 많은 차이를 볼 수 있습니다. 3세대 제품은 역시 더 크고 많은 용량을 가진 3세대용 배터리를 지원하기 때문에 조금 더 부피가 크고 팜 그립 부분도 조금 더 두껍습니다. 3세대 제품은 배터리를 세워서 삽입해야 합니다. 배터리 cradle 삽입과 카메라 본체와의 마운트 과정은 거의 같은데요. 3세대 제품에서는 추가된 버튼도 있고 제거된 버튼도 있습니다. 먼저 on off 스위치가 릴리즈 버튼의 하단으로 이동했습니다. 이는 카메라 바디와 같은 위치인데요. 2세대 제품과는 달리 바디의 전원 공급에 직접 관여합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3세대 배터리 그립을 사용할 경우 안 그래도 느린 편이 카메라의 부팅 속도가 조금 더 길어진다는 점입니다. 커스텀 1번과 2번 버튼은 그대로 릴리즈 버튼 뒤에 위치하지만 버튼 3번이 제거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AF 모드를 커스텀 3번에 지정하기 때문에 아쉬운 점인데요. 대신 AF on 버튼과 자동 노출 잠금 버튼이 추가되었습니다. 또한 조그 다이얼이 새로 배치되었는데요. 사진을 리뷰하거나 스팟 초점 기능을 사용할 경우에 보다 편리하겠네요. 그 밖에 제품의 만듦새는 역시 만족스러웠고 스트랩을 걸 수 있는 고리나 하단의 4분의 1인치 나사홀 역시 똑같이 위치해 있었습니다. 각각 2세대와 3세대용 호환 배터리 그립을 살펴봤는데요. 배터리나 배터리 그립과 같이 전원 공급에 관련된 제품은 정품을 써야 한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카메라 회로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인데요. 저 역시 그에 동의하지만 정품 배터리의 가격을 보면 선뜻 구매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소니 스토어 가격을 기준으로 2세대 제품인 VG-C2EM의 경우 정가는 약 35만원, 포털 최저가는 약 27만원입니다. 3세대 제품의 경우 더 비싼데요. 3세대 제품인 VG-C3EM은 정가가 약 40만원, 포털 최저가는 약 32만원입니다. 구매를 망설일 만한 비싼 가격인데요. 그래도 경제적인 여유가 있다면 정품을 사용하는 게 더 좋겠죠. 이런 배터리 그립의 사용은 장단점이 명확합니다. 먼저 장점으로는 말 그대로 그립감이 상승한다는 점을 꼽을 수 있겠는데요. 저는 남자치고는 손이 작은 편입니다. 하지만 소니 full frame 미러리스 카메라는 그 크기가 워낙 작아서 새끼손가락에 남습니다. 제가 가진 렌즈들은 상당히 부피와 무게가 작은 편이지만 그 중에서도 무게가 무거운 편인 삼양 35.4, 1635GM, 70200GR 같은 렌즈들은 사용할 때 손목의 부담이 큰 편입니다. 무게의 분산이 효율적이지 않기 때문인데요. 이런 세로 그립을 이용하면 카메라와 렌즈의 무게 균형이 잘 맞고 새끼손가락까지 사용해 카메라를 지탱해야 하기 때문에 무게의 분산도 훨씬 좋습니다. 손바닥 전체를 이용하기 때문에 무게의 배분과 지탱에 훨씬 효율적인데요.
단순히 배터리를 두 개 사용한다는 점 외에 특히나 세로 방향의 사진을 쉽게 촬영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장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배터리 그립의 사용은 보다 카메라의 외관상의 느낌, 흔히 말하는 포스를 상승시키는데요. 농담에 가까운 말이지만 보다 전문가적인 느낌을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 단점으로는 역시 부피가 커진다는 점을 꼽을 수 있습니다. 보통 카메라 가방에는 배터리 그립을 장착할 경우 렌즈를 마운트한 채 수납하기가 힘듭니다. 제가 사용 중인 인케이스의 카메라 프로팩은 굉장히 수납 공간이 넓어서 카메라를 눕히지 않고 세로로 넣어도 될 정도인데요. 하지만 배터리 그립을 장착할 경우 역시 부피 때문에 수납이 쉽지 않습니다. 부피와 함께 무게도 적지 않게 추가되기 때문에 카메라의 휴대성은 다소 나빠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배터리 그립을 사용하면 배터리를 동시에 두 개 사용할 수 있고 그립감과 무게가 개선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속칭 전문가의 포스를 낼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부피와 무게가 증가하는 점은 감안해야 할 부분입니다. 행사 촬영이나 스포츠 촬영 등 세로 방향의 사진 촬영이 많은 상황에서는 분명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무게 밸런스나 그립감의 개선을 필요로 하는 촬영가라면 L플레이트라는 좋은 대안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용 여부는 촬영가의 몫이겠죠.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메이케의 호환 배터리 그립에 대한 정보를 찾는 분들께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